자, 그럼 복수 시작! 어, 왔어? 우리 첫 데이트네. 뭐 먹고 싶어? 무조건 빨간 거! 어, 그래, 그거 먹자. <laughs> 역시 터프하다니까. <laughs> 맛있어? 응. <laughs> 어? 음. 어, 누나. 에?
끼요마, 오늘 내 머리 스타일 어때? 연하남이 너를 위해서 특별히 이렇게 해봤어. 귀여워?
아, 네. 아, 진짜 이 누나 시크한 줄 알았는데 왜 이래?
아, 맛있죠, 맛있죠. 끼요미는 맛있죠? 일진이는 맛있죠?
아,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누나, 조용히 좀 하고 먹으면 안 돼요?
와우! 요미야, 너 쪼리 지르니까 너무너무 박력 있죠?
아, 저기요, 여기 김치 좀 주세요, 김치!
여기 카페인데 김치?
자, 문제를 맞추는 분께는 푸짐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우와, 뭐 하나 봐. 가보자.
자, 미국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저요, 저요, 저요! 유에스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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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라고?
맞지, 맞지? <laughs>
아니죠.
어, 유에스비가 아니었어?
실수가 아니었어?
유에스에이 딩동댕!
에? 이 사람들 뭐야? 워싱턴 디씨잖아.
자, 다음 문제. 이건 거저주는 문제죠. 한국의 수도는?
아, 이거 모르면 바보잖아. 강남!
진짜 바보?
거기가 사람이 제일 많잖아. 다들 강남 강남하고 내가 선물 타서 줄게. 저 강남이요. 강남 맞죠? 선물 주세요.
와우.
오늘 즐거웠어. 여기. 어, <laughs> 나도 재밌었어. 들어가. <laughs> 역시 똑똑한 애는 달라. 넌 어쩜 그렇게 완벽하니? 최고의 데이트였어. 악소리 나게 좋. <laughs> 또 데이트해줘. 그럴 수 있을까? <laughs> 도련님 같은 너의 완벽한 외모,
너의, 완벽한, 외모, 안경까지 잘 어울리는 지적임. 가지고 싶다. 너란 남자 정말 좋아해.
<laughs> 나한테 아주 푹 빠졌구만. <laughs> 어? 넌 최악. 조도 안 가져? 이게 장난하나?
최악. 넌 정말 최악. <laughs> 최악.
아, 이제 몇 명 안 남았는데. 아, 이번엔 제발 좀 정상적인 애.
귀요마!
어, 거짓말.
귀요마!
안 돼, 안 돼! 오지 마! 오, 오지 마!
이제 내 차례인가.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지는 남자가 없지. <laughs> 안녕?
음.
아, 배부르다. 오, 나온다!
하나같이 다 왜 이러냐? 단체로 무슨 나 엿먹이기 작전 펼치는 것 마냥. 아, 이제 남은 건
아니. 보면 볼수록 귀엽게 생겼고 똑똑하고 성격도 좋고. <laughs> 진짜 괜찮네. 그래, 내 여자친구는 바로 너다.
이번 주말 시간 괜찮으면 나랑 데이트할래?
그래, 좋아.
<laughs> 좋았어. 드디어 내 차례군. <clears throat> 김발랄.
너냐? 누, 누구세요? 그건 알 거 없고 내가 이래봬도 특전사 출신이다 이 말이야. 내가 널 위해서 특별히 예쁘게 입어줬다. 네? 뭐, 뭐라는 거야? 눈치챈 티를 내지 마. 응? 계속 연락을 평소처럼 주고받아. 그러면서 각자 데이트 날짜를 잡는 거지. 그리고 음. 오. 이거야. 어우야, 너가 그렇게 말하니까 내 심장 발등 찍고 돌아왔잖아, 잖아. 아이, 몰라. 야야야, 데이트 신청 왔다 왔어. 내 군복, 내가 그때 빌려준 군복 어디 있어?
아, 그거 밍꼬집. 아니, 아니 무슨 군복이야. 그렇게 입으면 안 되지.
그럼 그거 입으라고? 우, 나랑 매일매일 밤새 톡했잖아, 잖아. 어, 어! 자, 최종으로 선택한 나와 이제 진하게 데이트 해볼까나, 까나. 으. 아, 왜 이러세요? 이리 와라, 와라. 와라. 어, 어디 가나, 가나, 귀요미. 나랑 목소리도 비슷하잖아, 잖아. 우리 천생연분이잖아, 잖아.